토라 아무래도 지금 밖에 나가야 될 것 같아. 우리 산책 갈까? 밖에 나갈까? <laughs> 밖에 나갈 거예요? 어떻게 할 거예요? 산책 가요, 빨리. 산책 가. 산책 가. 기다려 볼래요? 앉아. <laughs> 토리 앉아주세요. 앉아. 제발. 앉아. 우리 토리 이거. 옳지. 이거 할 거예요. 이거를 하고, 와, 이제 준비가 다 됐네요. 밖에 나가볼까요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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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<laughs> 아, 미쳤다, 이거 와이카노. 아, 토라, 뛰지마. 토라, 뛰지마. 아, 아.